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네, 오늘 살펴볼 코인은 레이어제로 코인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어제로가 제가 지난 칠월 초쯤에 안내를 드리고 나서 이 당시 국면이죠. 이때만 해도 오천 원대 국면에서 어, 여러분들에게 어, 오천 원 미만에서는 무조건 주워 담아라 안내를 드렸었는데, 현재부터는 오천 원대 구간을 아주 중요한 지지라인으로 잡고 급기야 현재 이 시-, 상장하던 당시, 신규 상장하던 당시 국면에 있던 고점이죠. 칠천이백 원 라인을 이제 막 도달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눌림목 구간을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전히 이렇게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 어, 흐름 자체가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이 국면, 특히 이 칠천 원대 초중반 구간에서 아주 중요한 횡보 눌림 구간에서 다시 한번 타점을 공략해야 될 시점이 왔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레이어 제로라고 하면은 이 블록체인 간 상호 운용성을 지원하는 뭐 cross-chain messaging protocol이라고 하는데 시가총액도 일조 원대인데 더욱 중요한 부분들은 이 전세계 글로벌 거래소에 동시 상장했다라는 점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자에 업비트, 빗썸, 그리고 바이낸스 이와 같은 거래소에 동시 상장을 했기 때문에 현재 이 매물대가 그다지 두텁-, 두텁지 않고 어떻게 본다면은 앞으로 신규 상장 라인 자체가 비트코인이 일억 원을 향해서 올라간다면은 어, 확실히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어, 수급 여건은 그 여전히 갖추고 있기 때문에 레이어 제로는 계속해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중요한 이슈가 하나 나온 부분이, 자, 윈터뮤트라고 하는 이 중요한 코인 시장의 마켓 메이커죠. 네, 이 그로스 마켓으로 인해서 이천십만 달러 수준의 이 레이어 제로를 이체하고 현재 보유 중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어느 정도의 매집이 끝났다라는 것을 공식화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향후 매집했던 이 흐름들을, 이 수량들을 언제쯤에 폭발시키면서 시세를 터뜨릴 건지, 요것도 아마 중요한 이번 하반기 들어서의, 어, 중요한 네, 타점이 될 것으로 보이니까요. 요것과 관-, 관련해서 앞으로 레이어제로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어느 국면에서 신규 매수 타점 자-, 들어가야 될지, 그리고 지금부터는 우리가 이제 눌림이 나올 때마다 어느 정도의 비중을 가져갈지 이런 것들도 같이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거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 신고가죠, 이제 목표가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계속해서 영-, 여러분들께 네, 이 문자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체크하시면서 대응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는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급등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이 목표가와 그리고 대응 전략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그리고 추가 매수라든지 뭐 신규 매수가 가능한 뭐 타점까지도 모두 적어드렸습니다. 자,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이 매수 가격과 그리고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전부 다 삼박자 모두 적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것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된다 라는 거겠죠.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네, 공일공 이육육칠 삼삼사오입니다. 여러분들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잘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자료집에 모두 다 적어놨습니다. 자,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 찾아보다 보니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또 말할 수가 없겠죠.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라는 겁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린다 라는 거고요. 자, 이후에 최신 대응 자료를 잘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요. 숫자 일이라고 간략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세력 매집 코인입니다. 자, 예시 사례를 들면 지난 이십삼 년도 대박 코인 중 하나였던 솔라 코인인데요. 자, 이때 저점 대비 약 네 배가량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했던 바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분봉 차트는 매우 확률이 높은 매집주의 기본이 되는 차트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일 차로 저점 매집봉이 뜬 이후에 점차 파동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형태이고요. 자, 이 당시에 매집 코인이었던 솔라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지난 삼월 말 수급세 유입 이후에 삼백칠십 원대 부근에서 매수한 이후에 급격한 거래량 급증과 함께 급등해서 단 며칠 만에 육백 원까지 육십이 퍼센트가량 네, 급등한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솔라가 육십이 퍼센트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냐?
단 사십팔 시간 만에 이와 같은 급등을 하면서 자, 구독자분들에게 단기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미리 매수가 가능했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세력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었습니다. 자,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을 맞이해서 자, 이와 같은 매집 코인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미리 저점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와 같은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이겠고요. 자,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목표가 자체를 굉장히 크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와 같은 주도주가 되는 코인들의 경우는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 초입의 매집 코인이 큰 목표가로 잡혀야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적어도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이러한 기회들을 잘 살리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자 보이시죠? 이와 같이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드리는 세력 매집 코인 문자입니다. 자, 매년마다 이와 같은 저점 대비 네 배가량 올라가는 세력 매집 주도주들은 또 틈틈이 잊을만 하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코인 종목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재료들까지 해서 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비중 크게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어, 수익 종목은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가량 압축을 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코인도 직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려서 매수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도 고맙다고 수익 인증 문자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한 분은 구백칠십만 원 매수로 거의 사백만 원가량 수익을, 또 한 분은 백오십만 원 매수로 거의 백만 원을 가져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왜 코인 매매하십니까? 자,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만의 장점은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죠. 이 말인즉슨 특히 소액 매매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세네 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게 바로 주식시장과는 차별화되는 특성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 세력 매집 차트의 패턴을 보시면, 자, 세력들이 입성한 이후에 이와 같이 시세 분출을 끝내고 나서 고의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 중간중간에 핸들링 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개미들을 이와 같이 싹 다 털어낸 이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의 구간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 어떻게 수익 낼 수 있는지 제가 매수 타점 잡아서 안내를 드릴 건데요. 자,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 드리고 싶어도 공개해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자, 첫 번째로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에 이 타점을 공개해 버리면 수급 자체가 꼬여버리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개미털기를 하기 위해 이와 같은 고위급락을 다시 한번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착 영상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세력 매집 코인은 아까와 같이 문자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요. 자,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싶어도 구독자님들에게 직접 연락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위에 보이시는 네, 제 연락처 공일공 이육육칠 삼삼사오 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네, 구독자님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세력 매집 코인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수익 내려고 코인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어려움 많이 겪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고생하고 계시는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이육육칠 삼삼사오 여기로 숫자 일이라고 간략하게 문자 남겨주셔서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